안녕하세요. 콜드모바입니다. 이번 주 드디어 전장의 끌로드가 업데이트됩니다. 근거리 영웅은 나온다고 해도 기대도 안 되시죠? 네, 저도 사실 그렇습니다. 하지만 4월 말 신규 지역 작행이 업데이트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지역에선 다를 겁니다. 레벨 제한도 100으로 풀리기 때문에 몬스터도 훨씬 강해질 예정이고요. 그렇다면 당연히 탱커가 필요합니다. 정글 이스텐스에는 강력한 방어력 상승 팀 버프가 있다는 걸 앙드레님께서 괜히 언급한 게 아닐 겁니다. 작행 업데이트 시 0tier 조합을 예상해보자면 전장의 끌로드, 저격수 베르넬리, 배틀스미스 이치, 혹은 현자 에밀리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사자의 대지 황혼과 밤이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입장 가능 시간이 따로 있다고 하고요. 황혼은 평일 두세 시간, 밤은 주말 두세 시간, 시간대는 아직 미정입니다. 던전 형식으로 되어 있고 입장하면 아이디 표시 안되고 모두 무법자입니다. 채팅도 안되고요. 드랍되는 아이템은 오직 에테르 한 가지입니다. 사냥하다가 랜덤으로 테라코어가 나타나면 에테르 수정으로 바꿔줍니다. 에테르 수정으로 마을의 수정상인 엘리샤에게서 아이템을 살 수 있는 방식입니다. 재미있는 점은 몬스터를 사냥하고 얻은 에테르를 테라코어에게서 수정으로 변환하기 전에 PK를 당하면 가지고 있는 에테르 절반을 빼앗기는 구조입니다. 절대적인 약육강식의 모습이죠. 수정으로 변환하면 뺏기지 않습니다. 각 서버마다 문제아들 있죠? 그 친구들이 아주 좋아서 날뛰게 생겼네요. 적어도 파티나 당은 구분될 줄 알았는데 가차없습니다. 황혼과 밤에서 필요한 영웅은 누가 있을까요? 스턴과 보호막 버프가 있는 현자 에밀리아, 강력한 한방 데미지의 저격수 베르넬리, 에라 모르겠다 아무나 맞아라 큐티클레어. 저번 주까지만 해도 제인 캐슈 추천드렸는데 면목이 없습니다. 어차피 다 키워야 된다는 걸 이젠 받아들였습니다. 포기하면 편하죠. 네. 그래도 희망적인 건 겹사냥은 완전 사라지겠네요. 자동 전투 범위가 10m 단위로 정해지기 때문에 타 지역에서도 겹사는 거의 사라질 것 같습니다. 10m 나왔는데도 겹사하면 못 참죠? 다시 한번 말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이번 주 목요일 업데이트 이후 자동 사냥 시에는 무조건 10m 설정하는 겁니다. 그 외에 살펴볼 업데이트 내용은요. 마성 4층이 넓어지네요. 좁아서 미어 터졌는데 잘 됐습니다. 필드보스 스폰 시간이 변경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찾아가기 힘들었는데 더 힘들어지는 건가요? 다른 컨텐츠는 맘에 드는데 필드보스는 저 같은 라이트 유저한테는 좀 힘드네요. 그리고 이번 주 업데이트는 자잘한 버그들 잡는 게 많습니다.
제가 일정 기간마다 모바일 게임 추천 영상을 올려서 신규 유저 모셔오기를 하고 있는데요. 버그 얘기 나올 때마다 난감합니다. 컨텐츠도 좋지만 이런 거는 초반에 깨끗하게 잡고 갔으면 좋겠네요. 개발사의 끊이지 않는 업데이트와 유저들 의견 반영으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저도 한 명의 직장인으로서 존경합니다. 지금은 전혀 다른 직종이지만 잠깐 개발자로 일한 적이 있는데요. 선임들께서 야근 철야하는 거 보고 탈주했었습니다. 밤 10시에 눈치 보고 퇴근할 정도였으니까요. 아, 혹시 한빛 직원분 이거 보고 계시면 유저 간담회 할 때 저 좀 꼭 불러주세요. 저 진짜 GM의 성공을 기원하고 있으니까요. 사설이 길어서 죄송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보시고 득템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아시죠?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